올해 상승세 ATP 레이스 투 런던 4위 질주 페더러, 델포트로, 칠리치 다음으로 높아 11월 영국 런던에서 올해 최고 활약 8강 격돌 최근 세계 랭킹 19위로 껑충 뛰어오른 정현 22, 한국체대의 올해 연말 세계 8강에 겨루는 남자 프로테니스 ATP 파이널스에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왔다. 남자 프로테니스 투어는 4일 현지 시각 누리집을 통해 올해 1분기 1에서 3월 경기 결과 후안 마르틴 델포트로 30, 세계 6위, 아르헨티나와 정현이 런던행에 희망적이라고 밝혔다. 2018 남자 프로테니스 파이널스는 오는 11월 11일부터 18일까지 영국 런던에서 열리는데, 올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 8명이 출전해 자웅을 겨루는 왕중왕전 성격이다. 4명씩 2개 조로 나뉘어 풀리그를 치른 뒤 각 조 상위 1, 2위가 크로스 토너먼트로 맞붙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이를 위해 연초부터 ATP 레이스 투 런던이라는 이름 아래 포인트가 선수들에게 주어지는데, 지난 1월 호주 오픈 남자 단식에서 4강까지 오른 데 이어 마스터스 1000 시리즈 인디언 웰스, 마이애미 오픈에서 연이어 8강에 오른 정현은 1280점으로 전체 투어 선수 중 4위를 달리고 있다. 세계 2위 로저 페더러 37, 스위스가 3110점으로 1위, 델포트로가 2120점으로 2위, 마린 칠리치 30, 세계 3위, 크로아티아가 1470점으로 3위에 올라있다. 세계 8위 케빈 앤더슨 남아공이 1070점으로 위다. 남자 프로테니스 누리집은 정현이 새로운 코치인 네빌 고드윈 지도 아래 서비스 기술을 조정하고 정신적으로도 능숙해져 2018년 18승 7패를 기록 중이라고 높게 평가했다. 김경무 선임 기자.